가성비 좋은 태블릿 찾는 사람 20만원대 태블릿. 삼성전자 갤럭시탭 A7 Lite 8.7은 영상 시청을 위한 완벽한 선택이에요. 이 제품은 정말 가벼워서 휴대하기도 편하고 슬림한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 화질이 뛰어나서 영화나 드라마를 볼 때 완전 몰입하게 해줘요. 두 개의 스피커 덕분에 음질도 훌륭해요. 배터리 성능도 만족스러워서 긴 시간 동안 사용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이죠. 아이들 동영상 시청용으로도 적합하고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서 가성비가 아주 좋아요. 전반적으로 기본적인 어플 사용과 영상 감상에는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강력 추천드립니다. 아이뮤즈 레볼루션 L11 태블릿 PC는 가성비가 정말 뛰어난 제품으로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해하고 있습니다. 11인치의 고해상도 디스플레이는 선명한 화질을 자랑하며 다양한 작업에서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특히 8GB RAM과 octa-core 프로세서 덕분에 멀티태스킹이 부드럽고 빠르게 진행되죠. 사용자들은 이 태블릿의 가벼운 무게와 슬림한 디자인 덕분에 휴대성이 아주 좋다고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또한 쿼드 스피커 시스템은 생생한 사운드를 제공하여 영상 감상이나 음악 청취 시 몰입감을 높여줍니다. 배터리 사용 시간도 길어 장시간 사용하기에도 적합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펜 기능과 두 번 터치로 켜고 끌 수 있는 편리함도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포인트입니다. 전반적으로 아이뮤즈 레볼루션 L11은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여 일상적인 용도로나 학습, 여가 활동에 아주 적합한 태블릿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샤오미 레드미 패드 SE 태블릿 PC는 정말 가성비의 끝판왕이에요. 11인치의 넓은 화면 덕분에 영상 감상이 너무 즐거워요. 특히 돌비 애트모스 지원으로 음질이 아주 뛰어나서 영화나 유튜브 시청할 때 몰입감이 남다릅니다. 배터리도 8000mAh로 오래가고 디자인도 세련되어서 어떤 공간에 두어도 잘 어울려요. 사용자 설정이 한국어로 되어 있어 초기 설정도 간편하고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튼튼한 느낌을 줍니다. 스펙이 좋으니 게임이나 웹서핑도 문제없이 잘 돌아가고요. 이 태블릿은 진짜 모든 면에서 만족스러운 선택이라 추천드립니다.